오늘은 11월 30일이고요. 오늘 할 주제는 바로 매물대입니다. 매물대는 뭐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짧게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매물대는 다들 알다시피 어떤 수요자와 공급자의 어떤 가격적인 합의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매물대도 마찬가지로 이제 보조지표들도 그렇고 항상 우리는 원리를 찾아야 되죠, 차트에서. 왜냐면 차트가 어떤 심리가 녹아져 있기 때문에 원리를 알려고 하면 어떤 사람들의 심리를 찾으려고 하면 된다. 그래서 매물대가 이제 수요자와 공급자의 어떤 가격 싸움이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요? 제가 컴퓨터를 사려고 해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컴퓨터의 가격은 100만 원이었는데 현재 150만 원이 돼 있는 상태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150만 원인 컴퓨터를 제가 지금 살 리가 없겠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기를 바라는데 앞으로 계속 컴퓨터의 가격이 오를 것 같아요. 사람들의 어떤 수요 그런 것들이 계속 오르면서 컴퓨터 가격은 150만 원에서 점점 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사고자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꼭 100만 원이 아니더라도 100만 원보다 위에, 예를 들어서 한 130만 원까지 오면 사버리는 거죠. 왜냐면 100만 원까지 안 올 것 같으니까. 그리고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나 130만 원이면 좀 만족해. 그래도 100만 원에 팔진 않을 거야 라는 그런 심리도 있겠죠. 어쨌거나 저쨌거나 결국 그런 심리들이 모여서 어떤 가격의 합의점을 찾아내고 그게 유지가 되면 결국 추세라는 놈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저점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이제 팔고자 하는, 사고자 하는 그런 심리에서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면 저점은 높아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추세라는 놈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러한 원리에서 이제 매물대 형성이 되는 거고, 그리고 그 매물대가 합쳐지면 추세라는 게 형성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매물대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사람들의 심리가 녹아져 있는 힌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물대를 볼 때는 항상 어떤 추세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가로, 그러니까 횡 매물대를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매매를 하다 보면은 매물대를 급하게 뚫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막 가격이 횡보를 막 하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매물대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막 오다가 지지받고 싸우다가 훅 뚫는 경향이 있어요. 그쵸? 그때는 어떤 이제 개미들은 아니겠죠, 당연히. 어떤 돈이 있는 그런 사람이 한 번에 이제 훅 그 어떤 팔고자 하는 사람들의 그런 물량들을 다 정리를 하면서 올리는 거겠죠. 그렇다는 거는 거기가 중요한 어떤 기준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장대 양봉을 기준으로 매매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요. 그냥 무조건 장대 양봉이다, 그래가지고 거래량도 터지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사는 게 아니라 이러한 원리가, 이러한 심리들이 녹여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매매를 해야 하는데 일단은 경제적인 측면을 제외하고 오로지 이제 차트로만 봤을 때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말고 단타 하시는 분들 있죠. 단타 하시는 분들은 보통 기본적인 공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공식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어쨌든 확률이라서 익절과 손절은 항상 매물대에서 일어나야 돼요. 매물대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매물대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어떠한 가격 변환, 그러니까 변곡점이죠. 변곡점이 이런 데서 일어날 확률이 가장 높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여기서 들어갔다라고 하면 다음 변곡인 여기서 터는 게 맞죠. 다만 이렇게 이전처럼 순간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도 나올 때가 있어요. 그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보너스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사실 이거 먹으러 들어간 건데 이것까지 먹었네가 돼야 돼요. 원래는 이 다음 매물대에서는 일부 정리를 하는 게 옳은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매물대는 사실 뭐 별거 없죠. 그래서 이러한 심리로 인해서 매물대가 형성이 되고, 그리고 그 매물대들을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그냥 아무 때나 사면 안 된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뭐 결론은 이제 제 기파갱피 매매법도 마찬가지죠, 사실. 일단 매물대의 심리로 해석을 하면 일단은 내려오던 추세가 있겠죠. 내려오던 추세가 있고 어느 순간 이렇게 살짝 올라온 때가 있어요. 그때 아, 사람들의 어떤 수요 심리가 공급자의 심리보다 더 강해졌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 그럼 이때 좀 싸지면 한번 사봐야겠다라는 그런 매매법이죠. 그래서 결국엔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수요가 증가될 거야 라고 하면 사는 거고요. 간단하게. 그리고 앞으로는 사는 사람이 많아질 거야 라고 하면은 빨리 팔아야겠죠. 결국엔 이거예요. 큰 틀에서 보면은. 그래서 어떤 각종 보조지표 이런 것들을 근거 삼아서 매매하는 것도 좋지만 가장 1순위는 매물대, 이러한 매물대, 그리고 파동, 이러한 파동. 사실 이 두 개만 가지고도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이 두 개가 가장 우선순위다. 그리고 보조지표나 이런 것들은 참고용일 뿐이고 그냥 추가로 확인용으로만 쓰시면 될 것 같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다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다가 밑으로 떨어지고 뭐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것들은 왜 그러냐? 저희가 시장을 완벽하게 이제 알 수가 없겠죠, 미래를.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확장형 패턴이라든지 혹은 삼각 수렴 혹은 박스권 이런 것들은 어떠한 추세가 형성이 되지 않는 거예요. 추세가 형성이 되지 않는다는 건 가격이 그냥 사람들의 어떤 머릿속에서 수요와 공급이 다 이 가격 레인지 안에서, 이 가격 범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결국에는 한쪽 심리가 이제 수요와 공급이잖아요. 수요와 공급이 있는데 이 둘이 싸우는 거죠. 근데 내가 나는 더 비싸질 거야 혹은 나는 더 싸질 거야 하는 그런 어떤 심리 싸움이 한쪽으로 일어나지 않고 결국에는 둘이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자리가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이러한 세 가지 유형들은 어떤 추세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다는 건 수요와 공급이 비등비등하게 싸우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추세일 때는 대표적인 게 일단 쉬는 거죠. 제일 좋은 거는 쉬어야 되고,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이러한 추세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러한 어떤 형태가 나오면 매매를 쉬던지 아니면 뭐 박스권이다 라고 하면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전략으로 가져가든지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이러한 패턴이 깨지고 다시 한번 수요가 강해진다 라는 패턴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가야 되고, 만약에 공급이 더 많아진다 라고 생각이 들면 이러한 패턴으로 가겠죠. 그럼 그때서 그걸 보고 매매를 해야 한다. 우리는 추세를 타는 거지 이러한 비추세, 즉 혼조세를 타는 그런 매매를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우리가 트레이딩을 할 때 보면, 차트를 보면 이러한 그림이 나올지 이러한 그림이 나올지는 차트를 많이 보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항상 차트를 많이 봐야 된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서 저점을 찍고 고점을 만들어 줬어요. 그럼 일단은 하락 추세가 연속이 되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하락으로 가려고 하는 추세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1차적으로. 그런데 왔다가 이제 점점 가격이 이렇게 훅훅 빠지는 게 아니라 너무 조금 조금씩 빠져요. 그러면은 아, 단기적으로 아직 가격이 빠지곤 있지만 이러한 큰 하락 추세는 멈췄구나 라고 어떤 심리를 예상을 할 수가 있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올리기를 시작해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뭐 이러한 힘은 아니지만 점점 가격을 올리는구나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여기까지가 저점이기 때문에 아직은 모르죠. 이렇게 해서 박스권으로 갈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단기적으로 힘이 들어왔고 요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면 그때서는 이제 어떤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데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했어요. 그리고 꺾이죠. 그렇다는 거는 아, 이거 하락으로 다시 이렇게 왔다가 가는구나, 혹은 아, 이렇게 해서 그냥 박스권을 그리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박스권이라고 예상을 했다라고 하면 이 매물대를 생각해서 여기서 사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박스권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부분에 오면 또 팔아야겠죠. 그리고 나서 만약에 여기가 이제는 받아주는 게 아니라 깨졌다라고 하면 아, 이게 하락의 또 연장이구나, 시작됐구나 하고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오름숏을 치면서 이렇게 오름숏을 치면서 또 팔아야겠죠. 그리고 나서 이 다음 혹은 다음번에 일부 이제 분할로 익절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겠죠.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이 차트가 보여주고 있는, 나한테 말해주고 있는 게 뭔지, 그런 심리들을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매매를 할 때는 추세가 있는 방향에서 해야 된다. 사실 이런 거에서는 하면 안 되겠죠. 이런 패턴. 근데 이런 패턴을 알 수가 있나요, 미리? 모르죠. 그래서 예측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왔어요. 자, 이제 상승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됐으면, 그쵸? 이 상태에서 자, 자, 이제 double bottom 그리고 MSS까지 올라왔죠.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서 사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게 만약 뚫렸어요. 여기가 뚫리면 이 매물대가 뚫려버렸어요. 그럼 사실 파동상 관점에서 단기 파동으로는 이미 끝난 거죠. 옆파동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근데 큰 틀에서 보면 박스권으로 움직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측을 해야겠죠. 만약에 여기서 오르지 못했으면 일단 자르고 이게 박스로 가는지 이게 하락 파동으로 다시 전환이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대응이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항상 세 단계로 좀 구분하는 게 좋은데, 예를 들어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상승 파동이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여기를 이탈한다? 여기를 이탈한다? 좋은 그림은 아니겠죠, 당연히. 그럼 당장 이렇게 올라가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렇다고 하락으로 바뀐다라고 하기도 힘들어요. 왜냐? 이렇게 박스를 치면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항상 여기가 뚫렸다고 해서 아, 하락에 배팅해야지가 아니라 박스권으로 가나? 아직 이 가격에 어떤 합의점을 찾지를 못했나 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했어요. 그러면은 박스권 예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산 다음에 손절 짧게 잡고 여기까지 노려보는 그런 방법도 있을 거예요. 다만 이제 너무 이분법적인 사고방식으로 접근하지 말라는 거죠. 상승 아니면 하락이야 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상승 아니면 횡보 아니면 하락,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횡보라고 했지만 사실 이거는 박스권이고 횡보의 어떤 가격의 합의점을 찾지 못하는 그런 무빙들은 많죠. 이러한 박스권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방금 말씀드린 확장형 혹은 삼각수렴이 될 수가 있어요. 크게 세 가지 나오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다만 이제 그거를 좀 어떤 예측을 좀 빨리 하고 눈치를 좀 빨리 채고 거기에 빨리빨리 대응하려면 차트를 많이 많이 봐야 되겠죠. 지난 차트 말고 이제 실시간으로요. 왜냐면 지난 차트 보면 너무 쉽거든요. 그리고 지난 차트만 가지고 복기를 하면요, 자꾸 거기에 어떠한 제 주관적인 생각을 끼워 맞추게끔 돼 있어요, 사람이. 그래서 그런 지난 차트를 복기하는 것도 당연히 나쁘진 않죠. 좋죠. 근데 더 좋은 건 실시간 차트를 보고 있는 와중에 복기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예를 들어서 현재 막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 아, 이게 어떻게 될까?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갈 것 같은데, 이런 생각들 있죠. 이러한 사고들을 많이 해야 돼요. 근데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다른 식으로 흘러간다. 그러면은 또 그거에 대해서 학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실시간으로 차트를 좀 많이 봐야 된다. 아무래도 근데 직장인들은 좀 힘들겠죠. 그래서 저녁에라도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라도 좀 차트를 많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결론 오늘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매물대라는 거는 수요와 공급의 합의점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다. 그리고 그 합의점이 점점 추세를 만들어낸다. 추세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그 합의점에서 가격의 반전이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 다만 어떤 장기적인 그런 측면보다는 단기적인 측면에서 더 확률이 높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슈에 대해서는 어떻게 달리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 매물대를 돌파하거나 혹은 깨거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 이후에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대응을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는 차트를 많이 경험하고 보고 배워야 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좋아하는, 예를 들어 뭐 컴퓨터가 될 수도 있고 뭐 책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그 좋아하는 것들을 대입시켜서 한번 차트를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 왜 매물대가 일어났고 여기서 일어났고 그리고 여기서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참고해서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럼 고생하셨습니다.